네, 이번 시간은 한 인물의 이름, 나이, 성별 이렇게만 준비를 했거든요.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.
이름 진은정, 여자, 천구백칠십오 년생입니다.
일단은 이 사람은 그냥 가정살림만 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 어? 자기 일이 있는 사람, 전문직 뭐 이런 일이 있는 사람인 것 같고 털털한 성향인 것 같아요. 여잔데 좀 털털하고 통도 크고 뭐 이런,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자기 주장이 분명하고 또 뭐 근데 집안일이면 집안일, 바깥일이면 바깥일, 공부면 공부, 뭐 똑똑한 사람일 수 있어요. 똑똑한 사람일 수 있고 조금 신기도 있어 보여요. 뭐 예감, 직감, 뭐 느낌 이런 것들이 좀 뚜렷하겠죠. 그런데 뭐 이 사람은 금전의 어려움을 겪거나 이래 보이지 않고 대체적으로는 좀 부유한 편에 속할 수 있고, 그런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가정을 늦게 가져야 되는 사주, 또 시집을 좀 늦게 가거나 뭐 일찍 가면 안 되는 그런 사주일 수 있고, 남들이 봤을 때는 다 좋아 보이는데 사실상은 좀 나이가 먹을수록 외로울 수 있는 사주예요. 우울하거나 외롭거나 이런 사주. 그리고 여자가 아니라 남자 사주. 결혼을 했죠.
네, 맞아요.
이 사람은 사실은 국내가 아니라 외국에서 살았거나 외국에서 살게 되거나 이런 게 이 사람한테 훨씬 좋아요.
네. 어, 있었어요.
어, 외국 타국을, 외, 외국을 왕래하고 또 해외에서 풀리거나 해외운이 되게 좋은 사람이에요. 그런데 성격이 털털해서 그런지 웬만한 일을 크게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 않는, 그리고 또 자, 책임감이 되게 있어요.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한 어떤 책임 같은 것들을 지려고 하는 그런 사람. 사회적으로는 조금 이름이 있을 수 있고 명예나 의사, 뭐 교수, 뭐 이런 선생, 뭐 하여튼 사자 붙은 그런 직업들을 가질 수 있는 어.
오, 맞아요. 네, 변호사입니다, 이분.
아, 그래요?
예.
그런 사람이에요. 지혜도 있고 머리도 좋고 뭐 작은 일에 되게 예민하거나 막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. 좀 화끈한 스타일일 수 있어요. 화끈한 성격.
배경은 되게 좋아 보이는데, 이 사람의 배경.
배경이요?
뭐 예를 들어서 집이 잘 살거나 어? 결혼을 하면 막 남편이 이 사람 집도 잘 살아 보이고 이 사람 집이 재력이 되게 있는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의 사주에서 약간 고생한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. 고생을 했다 이렇게 느껴지지가 않고 집안의 재력도 좀 있고 자기도 그만큼 배우고 음, 뭐 집안도 좋고 어? 자기도 많이 배우고 어? 또 만약에 배우자를 만나면 배우자의 어떤 능력, 명예 뭐 이런 걸 다 갖추고 있는 사람인데 어? 그거는 배경이고 겉모습이고 이 사람은 시간이 나이가 먹을수록 외로울 수 있다는 점. 음, 그건 돈 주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그 외롭고 뭐 이런 부분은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것들이잖아요. 나는 그렇게 보여요.
이분의 그 아버지 되신 분이 검사장 출신이라고 하고 그 정도면 뭐 좀 상당한 거 아닌가요?
음, 음, 진짜? 그죠, 그죠. 네.
최근에 그 법무부 장관 한동훈님의 사주 봤었는데 그분의 아내 되신 예,
음, 음. 아, 네. 아, 진짜? 뭐 남편도 막 무슨 장관이요?
법무부 장관.
법무부 장관이고 와이프도 변호사에다가 막 아버지. 그러니까 판사 집안에 판사나고 의사 집안에 의사가 나는 게 맞아.
이분의 동생도 검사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.
음, 음. 그러니까 집안이 다 그런 법 쪽에 관련됐네요.
예, 예, 예. 예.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
음. 다 엄마 아빠를 그 유전자를 월등한.
음,
<laughs> 아니 왜냐면 환경이 어?
네.
판사 집안에 판사 나는 게 맞아. 옛날처럼 그 한석봉의 시대가 갔다니까요, 이제.
음, 그리고 또 무속인들도 그게 해당이 되잖아요, 선생님.
그렇죠. 근데 옛날처럼 우리 우리도 우리 무속인들도 옛날에는 무속인들이 그냥 기도 다니고 어?
네.
뭐 이렇게 개인의 생활이 없고 그렇게 했는데 요새는 무당들도 만약에 자식을 낳으면 옛날처럼 그렇게 집안에 갇혀서 키우지 않고 유학 보내고 막 다 이렇기 때문에 그 옛날 같 옛, 무당 자식이라고 해서 옛날 같지 않아요. 어.
아, 이제 다
옛날에는 안 가리키고 바쁘니까 무당이 얼마나 바빠요. 하는 일이 많고. 그러니까 자식한테 신경을 못 쓰고 이랬는데 요새는 그렇지 않아요. 많이 세상이 달라졌죠.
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